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카메라 렌즈 좀 핥지 말아주세요. 귀여워. 어떡해, 타쿠. 도와줄까? 공 꺼내줘. 왜? 공. 어이구. 어떡해. 타쿠야. 타쿠, 알았어, 꺼내줄게, 꺼내줄게. 나와. 안 되겠다. 멍구야, 좀 동생 좀 도와주지. 이 둘은 뭐 하는 거야? 타쿠 나와. 타쿠 꺼내줄게. 아빠 꺼내. <laughs> 타쿠야, 아니야, 타쿠야. 나와, 나와, 나와. 아빠 꺼내줄게. 거기 왜 들어가? 아우, 저 끝에 들어갔네. 끝에 들어갔어. 자, 공. 됐어, 이제? 좋아? 만족해? 타쿠. 응, 쵸파도 하고 싶어요. 쵸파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. 아, 멍구도 해달라고. 멍구도 해달라고. 어? 아유, 샘내는 거 봐, 샘내는 거. 지도 해달라고. 아니야, 쵸파 거야. 쵸파공이야. 물어! 그렇지. 쵸파. <laughs> 왜 이렇게 싸우고 그래? 공 어디 있어, 쵸파 공. 자, 던진다. 아우, 멍구 아무것도 못해. 늙었어, 늙었어. 타쿠도 해주세요. 타쿠도 해줘요. 타쿠도 옆에서.
친구한테 해줘요. 멍구. 멍구. 밥 먹자, 밥. 멍구 밥 먹자. 밥 먹자, 밥. 화 그만 풀어. 화 풀어, 화 풀어. 밥 먹자, 멍구 밥 먹자, 일로 와.